여성향 로맨스 웹툰이라고 하면 보통 떠올리는 로판 혹은 비엘 혹은 현대의 로맨스 등등 그런 웹툰 장르에서 임팩트가 되는 이런 식으로 인물의 얼굴을 주력으로 보여줘야 하는 장면들이 있죠. 이런 장면들을 한 장씩 완성해 나가는 수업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예시로는 이렇게 제 원고 일부를 얼굴 위주로 조금 차용을 해왔는데요. 이런 식으로 캐릭터의 외형을 돋보여야 하는 컷들 혹은 로맨스 웹툰이기 때문에 뭔가 캐릭터들 간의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일러스트 제작 위주의 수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런 일러스트 한 컷을 이 주 혹은 한 달에 한 컷씩 저와 같이 제작을 하게 될 거고요. 처음에 이런 식으로 콘티와 레이아웃을 짠 다음에 상황과 인물에 대한 설정 같은 것을 저와 논의를 통해서 아, 여기는 조금 더 뭔가 로맨스 판타지에 등장하는 아역 느낌을 주고 싶어요 라고 하신다면 그런 인물이 입을 것 같은 의상을 추가한다거나 소재나 장신구들을 같이 탐색해보면서 보완을 할 거고요. 그러면서 콘티 단계에서 피드백을 한번 드린 다음에 라인을 정리하고, 그리고 이 인물과 잘 어울릴 것 같은 배경을 추천드리고 채색을 진행을 하고, 그리고 그 채색에서 한 번 더 피드백을 드리면서 아, 이건 좀 이런 식으로 채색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방향성 설정을 같이 하신 다음에 피드백을 통해서 보정과 이펙트를 넣어줘서 그림을 한 장씩 마무리하는 그런 수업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로맨스 드로잉 수업에서 어떤 걸 배우게 되냐면은 인물을 드로잉하기 위해 필요한 지식과 스킬을 배우고 여성향 로맨스 웹툰 화풍으로 인물을 그려보면서 여러분들만의 그림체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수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상상한 이미지를 캔버스에다가 그려보면서 여러분들만의 웹툰 속 등장인물들을 아름답게 구현하는 방법을 같이 탐구하고 익히고 여성향 일러스트 혹은 웹툰 속 S컷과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 그런 것들을 그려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뿐만 아니라 제 수업에서는요, 드로잉뿐만 아니라 쓰리디 배경과 소품을 활용해서 공간을 연출하는 것도 같이 다룰 거예요. 인물이 이렇게 흰 배경에 덩그러니 있는 걸 완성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인물이 처한 공간, 시간, 분위기 등등을 함께 연출할 수 있도록 무료 쓰리디 툴을 다루는 방법, 그리고 클립 스튜디오 내에서 이렇게 쓰리디 소재를 활용해서 그림에 적용하는 방법 등등을 같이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면서 그림을 완성해 나가는 수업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설정한 공간에 시간과 분위기를 더하고 인물과 상황을 자연스럽게 드로잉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.